안녕하세요. 오늘 건강검진 받고 수유시장에 왔어요. 이거는 꽈배기, 이거는 전, 꼬치전, 마약김밥. 마약해가지고 끌려가는 거래요. 나 피 뽑을 줄 몰랐는데 너무 당황스러웠어.
아니, 건강검진 가서 피 안 뽑으면 왜 가?
야, 얼마나 깜짝 놀라신 줄 알아?
아니, 당연한 거 아니야?
역시 고기 없으면은 밥이 아니라는 이윤영 타워. 고기를 너무 잘 구워. 아, 나 시원하고 막. 제 양팔의 날개입니다. 조아라는 고기 갖고 오는 용도, 이윤영은 고기 굽는 용도입니다. 필요에 의해서 사귄 친구들이죠. 너네가 구우면 맛없으니까. <laughs> 이렇게 손발이 잘 맞아서.
금방 100kg다.
금방 100kg다, 금방 100kg.
이거 너 때문에 학교를 안 갔잖아.
얘 아니어도 안 갔을 거야.
김치 맛있겠다.
아라야, 졸업했잖아.
김치 맛있겠다.
아라야, 이거 너무 매워.
딱 봐도.
얘들아, 육삼냉면으로 먹어야지.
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운동하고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러 갑니다. 야, 봐봐 어디.
왜? 안 입었어.
왜 안 입었어?
야, 쪽팔려서 어떻게 입어?
오늘 커플티 아니냐고.
야, 잘못하면 진짜 내가 커플 될까봐 안 입었다.
아, 이거 커플티로 입고 왔었어야지.
그럴까봐 안 입은 거라.
예림이보다 빨리 왔어.
야, 이예삐 저기 타이거슈가 쪽이래.
예.
로관심.
봐봐, 딱 이거 입었어야지.
야, 지금이 45분이야?
역시 김효빈 추위 안 타. <laughs> 머리도 젖었네.
제정신이냐?
지금 몇 시야?
지금 54분.
저기요. 54분이거든요?
저기요.
저기요. 54분이거든. <laughs> 야, 너도 왜 커플티 안 입었어?
냐고.
못 뜯어.
진짜 실망적이다, 실망적이야.
야, 나는 이윤영만 입을까봐.
아, 근데 진짜 많이 입었어.
여기가 국민대학교 지하세계래요.
잘 먹었나봐.
아, 왜 날 붙잡아?
아, 여차하면 너 던지고 도망가게.
난 이제 지쳤어요,
미끼로.
이렇게.
아, 이게 만두야?
짱 커.
우와. 전 어디로 숨어야 하나요?
너 숨지 마.
맛있어 보이는 표정은 화난 표정을 지어야 된다.
야, 숨어도 옷이.
그게 화난 거야?
국민대학교 앞에 맛집입니다. 사발떡볶이.
알겠습니다.
맞죠 하세요.
아니,
아니, 그렇게 안 해도 그냥 숟가락 퍼먹자. 뭐 귀찮잖아.
지포 같아, 지포.
아니, 그냥 맞아.
그럴 줄 알고 감기 준비해왔어.
겨울에 감기 한 번 안 걸리면 얼마나 감기가 서운하겠어.
예삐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자. 귀찮잖아. 그냥.
개맛있어.
예림이가 젓가락을 들었다.
야, 빨리 빨리 가져가.
조심해라.
다들 긴장 타라.
그러게 검정색으로 줬었어야지. 왜 밝은색으로 줬어?
<laughs> 니가
너가 골랐잖아.
원래 튀기면 뭐든 다 맛있잖아.
맞아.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잖아.
먹어봤어?
아직 미안. 남들이 안 먹는 걸 먹어야지 독창적인 돼지가 되는 건데. 아깝다, 야.
야, 다행이다. 내 친구 같은 사람이라서.
맞아.
<laughs>
그런 건 아닐 수도 있어, 인간이.
아니, 왜요? 아, 계란도 많구나 있네.
계란 3개야.
들어오니까 더 맛있어.
이게 밀떡이죠?
야, 니네도 정말 오랜만이다.
내 말이.
근데 얼굴은 안 보고 떡볶이만 봐. <laughs>
떡볶이한테 한 말이야.
얼굴은
아, 진짜 떡볶이 오랜만이라고?
<laughs> 떡볶이한테 한 말이야. 어. 떡볶이랑 오뎅튀김한테 니네라고 한 거야, 지금.
오뎅튀김 너무 오랜만에 먹어.
또 자의식이 과잉이시네요. <laughs>
난 또 나.
떡볶이 국물에 푹 젖으니까 좀 더 오뎅 같아졌어. 지포 같아.
피카츄 돈까스 나 진짜 좋아하는데.
완전 맛있어.
나는 그런 약간 싸구려 돈까스랑 싸구려 뷔페 탕수육이 너무 좋아.
치즈 스틱.
응.
그것도 맛있어.
너네들이 놔두고 간 거 잘 먹었다.
아, 그러니까 먹으려고 했는데 그 다음 영상이 올라오더라고.
일용할 양식.
친구들이 놓고 간 <laughs> 치즈스틱이라고. 그거 보면서
오늘은 친구들이 놓고 간 아이스크림 먹방이야. <laughs> 진짜 딱 떡이랑 오뎅만 들어서 국물이 되게 칼칼하다.
맛있네.
그리고 좀 달아요.
달다구리.
응.
먹다가 갑자기
그래서 더 맛있어. 여심저격.
현금 계산하면은 서비스로 무엇인가 주는데 저는 돈가스를 선택했습니다.
뭐만 있었는데?
몰라, 아저씨가 돈가스 하라 그래서 돈가스. <laughs>
선택할 수가 없잖아.
아니, 만두나 오뎅 뭐 이런 거였나 봐. 똑같은.
이 돈가스는 피카츄 맛이다.
아까 계속 말했잖아.
그러니까 진짜 피카츄 맛이야.
어쩐지 저렴하다 했더니만.
숲을 걷는 게 습관이다. <laughs>
조태클.
뭐라고요?
조태클, 너 조씨잖아.
발음 주의하세요. <laughs> 피 소리 해야 돼, 피 소리.
그게 더 이상한 거 알지?
나는 당당해.
나 당당하지 않았어.
니네가 썩은 거야. 진짜 딱 대학교 앞에서 팔만한 떡볶이 맛이에요.
여긴 진짜 오뎅이 맛있네.
국물이 되게 자극적인 맛이요.
자, 어디 갈 거야?
<laughs> 먹으면서 다음 거 생각하기.
오래 걸리니까 빨리 걸려야 돼.
이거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금방 다 먹네.
아쉬워.
지금이라도 더 시켜야 하나요?
오뎅 더 시키자, 오뎅. 다음 뭐 먹어?
그러니까 효빈아, 우리 다음에 뭐 먹어?
빨리 검색해봤어야지. 지금 먹을 때야?
면먹 시키고 개먹기.
입 하나 줄여야지.
지르지 않았는데요.
와, 진짜 근데 맛있다.
국물이 되게 자극적이야.
자극적이라고?
응.
매워.
자극적이잖아, 짜고.
그래? 근데 막 엽떡 이런 것보다 훨씬 덜 자극적인데?
아, 매운 자극이 없는 거지.
응.
아,
그냥 간이 세.
근데 하나도 안 매워, 안 맵지?
난 매운데?
너는 진짜 맵지?
그냥 살짝 얼얼한?
맵찔이 정도가 아니야, 저 정도는.
뭐라 해야 돼?
맵 신생아.
매붕해.
요즘에 잘 먹는다고.
진짜 매운맛 단 1도 없는데?
맞아.
너네는 근데 고통을 못 느끼는 거 아니야?
너가 너무 심하게 느끼는 거 아니야?
양념 맛, 너 맛있다. 네 맛 기억하고 나중에 똑같이 재현해보겠어.
야? 너 대장놈이야?
야, 그럼 다음에 떡볶이 재료 가져오게 하자. 랜덤으로. 다 고추장 들고 오는 거야.
아니지, 다 소시지만 들고 오겠지. 고기 빠질까봐.
아니면 오뎅.
만약에 떡볶이 만든다고 하면 뭐 들고 올 거야? 너 뭐 들고 올 거야?
오뎅.
너 뭐 들고 올 거야?
계란.
한 개씩만 들고 오는 거야?
너 뭐 들고 올 거야? 그러니까 너 뭐 들고 올 거야?
나 당면.
지 먹을 것들만. <laughs>
이것 봐, 아무도 고추장 안 갖고 오잖아.
소름. 아니, 왜?
아니야. 야, 근데 요즘 떡 사면은 떡 양념, 떡볶이 양념 같이 팔아.
그래, 이거 요즘. 아니, 근데 나는 그냥 음식을 망쳐도 계란은 먹을 수 있잖아.
이거 맛있겠다.
어디?
정릉시장 맛집. 아, 닭볶음탕 집이구나.
지금은 닭볶음은 안 돼.
약한 소리 하지 마!
약해져.
곱창? 여기 갈까? <laughs> 우왕. 여기 갈까?
야, 그래도 3m는 걷자. <laughs>
3m 걸었거든. 여기 갈까?
뭐 안정하고 뭐 했냐고.
<laughs> 주먹이 광광.
효빈아, 우리 어디가?
우리 천국.
<laughs> 천국 갈 수 있는 거 맞아?
<laughs> 내 주먹으로. 아, 훠궈 기기? 진짜? 아, 웨이팅? 아, 이름 적고 와.
근데 난 먹을 수 있어.
나도 훠궈 가능. 너 아까 밥 못 먹는다며 이제.
야, 이건 밥 아니야.
그럼 이거 도라이 아니야? 여기 무한리필 집인데 자신 있나요? 누구나 가슴에 <laughs> 3,000원쯤은 있잖아요.
야, 10,000원이야.
나 줘. 얘들아, 백탕부터 먹어야 돼. 왜냐하면 백탕 먹을수록 고기 국물 되거든. <laughs> 좋아라, 고기만 조져서.
야, 지들은 안 먹는 척하고 있어.
아, 우린 딴 것도 먹잖아.
나도 짠 거 먹어.
그리고 좋아라, 홍탕 안 먹고 백탕만 조진다.
홍탕 매우니까.
우리 그러니까 백탕 먼저 먹는 게 이득이야.
알아.
안 뺄까?
야, 이게 무슨 고기고 이 비계 있는 게 무슨 고기야?
이거 우삼겹이고 이게 양이고, 아,
이게 양고.
아, 술집에 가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훠궈집 무한리필에 와버렸다리기.
이거는 그 소고기야.
여기도 술집이야.
아, 하지만 술을 시키지 않았잖아.
이제 시켜. 저희 칭다오 하나 주세요. 네.
고수 팍팍 넣었나요?
당연하죠. 누가 짠하기 전에 먹었노?
누가 먹었어?
누가 먹었노?
누가 먹었노, 소영?
<laughs> 갑자기 소영 언니 머리채 왜 잡아? 정원이네 집들이에 얘랑 슈비 언니랑 왔었다? 소영 언니랑? 그랬는데 그때 우리가 마라샹궈를 정원이랑 나랑 포장을 해갔어. 그러면서 소스를 만드는데 거기에 고수랑 막 다 넣어서 갔다? 그리고 마라샹궈에도 양고기가 있었어. 근데 슈비 언니가 막 맛있다고 막 먹는 거야. 그러더니 우리가 막 언니 어때요? 막 맛있냐고 하니까 슈비 언니가 막 너무 맛있대.
우리야. 아니야.
소스도 너무 맛있고 이게 마라샹궈도 너무 맛있대. 근데 언니가 자기 양고기랑 고수를 못 먹는데. 근데 우리 진짜 개 많이 넣었거든.
근데 그렇게 섞어서 잘 몰랐나 보다.
맛이 엄청났는데.
여기도
<laughs>
아, 뜨거워. 너무 뜨거울 것 같아.
뭐래?
왜 팬이야?
혀가 1초에 한 몇 번 움직인 거야?
제 자리만 스피커가 안 나와서 해야 돼요.
아니, 욕하고 있는데 찍고 있어.
<laughs> 제 자리만 안 나와서 핸드폰 스피커 돼요. 니 왜 시한폭탄 쓰냐고.
아, 뭐야, 또 나한테 난리네. 미안하다, 여기.
아, 니 진짜 뭐냐?
아, 미안. 썼는데 너더라.
아, 꺼져 좀! <laughs> 알짱 깨지 말고. 아, 제발!
아, 갑자기 앞에서.
아, 너 때문이잖아!
나 잘못 먹고 있는데, 얘.
아니, 바보야. 여기 지름길이 있었잖아. 그래서 꼴등이던 얘가 그 지름길에서 계속 뛰어넘었잖아.
어디 간지 몰랐는데. 몰라.
끝까지 길을 몰라.
아직도 모르겠어.
나 팀 바꿔줘. 아, 야, 저 사이렌 좀 안 쓰게 해.
야, 템전에서 무슨.
잡초, 뭐 제발 나 좀 도와줘. 제발.
미나 지치고 내가 1등 했어.
이거 뭐야? 오, 이게 뭐야?
잘했어. 강퇴해줘. 계속 지기만 하다가 갑니다. 재밌었다, 오랜만에.
걸리면 뚝배기 깬다.
<laughs> 헌팅?
어떻게 신고하는지 쳐다보고 앉았어.
헌팅 하나요? 집에 갑니다.
오늘은 하루 종일 해.